안녕하세요. 사금나라TV입니다. 오늘은 구방지에 나왔습니다. 보니까 아직도 물이 많아서 특별히 포인트를 잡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앞에 보니까 기반암이 작은 게 있는데 그곳에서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작은 기반암이 있습니다. 석션기로 토사를 뽑아 올리겠습니다. 슬루이스를 설치하고 토사를 선별해 줍니다. 슬루이스 잔토를 통으로 옮겨서 panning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슬루이스 잔토를 통으로 옮겨서 panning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이 깨끗이 청소가 되었습니다. panning을 하겠습니다. panning을 마쳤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미세들이 조금 나왔습니다. 기반암에는 사금이 더 이상 가라앉지 못하기 때문에 기반암이 사금 탐사에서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 밑에 받쳐놓은 패닝팬은 금이 유실이 있나 없나를 확인하기 위해서 받쳐놓았는데 제 패닝 결과 유실은 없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쩌다 사금님이시.
나왔어요.
예.
참 나왔어요.
네. 아이고, 여기 아주 기반암이 좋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채취하시는군요. 아이고, 지금 조금 아까 패닝 하신 거예요?
네, 이제 세 번 패닝 건가?
어이구, 여기 패닝 했는데 이렇게 하셨네요. 어이구, 여기 미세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하셨습니다. 어이구, 수고하셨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